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천상농부 쑤기네 농장 토종 <laughs> 채소 성장 과정과 을 얘기해 보고 싶습니다. 하나도 버릴 게 없다는 약용으로도 쓰여진다는 토종무는 쑤기네 농장에 3년 전 나눔 받아온 아주 귀한 씨앗입니다. 소량으로 씨앗을 나눔 받아오기 때문에 첫해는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재배만 하고 먹어보지 못하였다가 이제 지난해에서 가을에 파종을 해서 이렇게 성장 과정을 보게 됩니다. 이렇게 게걸무는 이렇게 하나도 버릴 게 없다고 이렇게 잘 알려져 있잖아요. 예. 그래서 이 게걸무 꽃은 4월 한 하순 좀 되니까 꽃이 피더라고요. 근데 꽃이 너무 예뻐서 하단밭에다가 심어놔도 될 듯 싶더라고요. 네. 그래서 이제 6월 달쯤 되면은 이제 그 종자를 채취하게 되는 것이지요. 예. 예, 무 같은 경우는 꼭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는 순무처럼 그렇게 모양이 똑같이 생겼더라고요. 네. 이제 그 표면이나 이쁘지는 않고 또 그 잔뿌리가 또 우선 많고, 근데 이제 그 무 속도 좀 야무지더라고요. 그런 이제 맛은 이제 맛 같은 경우는 좀 매운맛이 나더라고요. 근데 이제 김치를 담아 보니까 익으면 또 그 매운맛이 가시면서 맛있고, 또 그래서 이거를 좀 이제 단단한 무이기 때문에 절임을 또 해봤습니다. 그랬더니 아, 이게 3일 되니까 그 절인 매운맛이 없어지고 아삭아삭하면서 맛이 나쁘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쑥이네는 여름에 먹으려고 이제 이렇게 짭조름한 그 짠지를 또 담아 봤습니다. 이제 또 그것도 맛이 상당히 이제 또 기대가 됩니다. 네. 그리고 또 버릴 게 없다 그랬잖아요. 근데 무 말랭이 차도 해서 이렇게 꾸준히 해서 먹으면은 그 우리 몸에 안 좋은 그 독소 같은 것들이 자연히 그 없어진다 그러더라고요. 그런 나쁜 독소들이. 그래서 올해는 그 무말랭이도 해서 꾸준히 먹어보려고 합니다. 물론 씨앗도 또 버릴 게 없다네요. 씨앗도 이렇게 많이 받으면 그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깨끗이 씻어서 이렇게 살짝 덮어서 그것을 또 꾸준히 먹고 이러면은 우리 몸에 상당히 이로움을 준다고 그래서 쑥이네는 그렇게 해보려고 합니다. 이것이 토종무가 또 이렇게 가을에만 심어서 먹는 게 아니고 이렇게 봄에 심어도 괜찮더라고요. 네. 이것이 이제 농약 없이 해서 먹으려면은 쑥이네 같은 경우는 노지 고추가 한 4월 하순경에 봄바탕에 심어지거든요. 그 무렵에 항상 이렇게 채소 씨앗을 이렇게 파종하게 되면은 25일에서 30일 정도 돼서 먹잖아요. 그때까지는 농약을 안 쳐도 무농약으로 이렇게 김치를 담아 먹을 수가 있습니다. 네. 혹시 이 영상을 귀농하신 분이나 텃밭 농사를 지으신 분이 이 영상을 보신다면 꼭 그렇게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. 네, 지금까지 쑥이네 농장 토종무 성장 과정과 먹는 얘기를 해봤습니다. 예, 쑥이네는 천상 농사만 짓고 산터라 이런 영상을 올리는데 상당히 어려움이 많더라고요. 몇 년째 지금 제가 이렇게 배우고 있음에도 상당히 잘 안 되더라고요. 예, 이게 좀 어설퍼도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